우리 노래도 부르고 할 거 많아. 우리 우리 파티야 파티.
내려가. 어?
어디 밥상에 올라와?
내려가. 얼른 내려가 있어. 얼른.
구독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코코 봐, 자기야. 밥 달라고 시위 중이야. 코코 배고파? 코코 배고파? 난 배고프다. 이거 해야지. 나는 배가 고프다. 밥을 달라. 맘마를 달라게. 자기야, 오늘 우리 파티해야 돼.
무슨 파티?
코코 완치 파티. 코코 염증 수치가 십삼으로 정상 수치로 돌아왔습니다.
오!
<laughs> 애들이 왜 다 탈출해?
이리 다시 와.
오늘 코코 파티 할 거야.
아무것도 안 샀는데?
치킨 시켰지? 응.
치킨 어떻게 먹어 얘네가?
먹을 수 있어. 코코 파티! 짠! <laughs> 짠! 댕댕이 치킨이야.
어? 이거 캐릭터 이거 자기 닮은 그 이모티콘 아니야? 카톡 이모티콘?
어, 맞아. <laughs> 이거 멍뭉이 캐릭터.
야, 뭐하냐?
뭐하냐? 내려가.
내려가.
이 치킨인 걸 알아가지고. 이거, 이거. <laugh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신기하다.
그치? 내 거 아니야. <laughs> 나 치킨 좀. 오잉. <laughs> 치킨 하나 배달이요. <laughs> 완전 귀엽지?
이런 게 있었어?
응. 이게 사천 원이야. 시켜 먹으려면.
아, 따로 시키는 거?
돈 주고 시켜 먹으면 이건 사천 원.
아,
근데 사람 먹을 때 같이 먹는 거야.
열어봐봐라.
짜잔! 아, 귀여워! 아, 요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밥그릇으로 쓰면 되겠는데? 그 애들? 바로?
응, 여기 절취선 있네.
자를까? 잘 잘라봐봐라. 딱 애들 딱 어떡해?
여기 써있네. 댕댕이 바꿔서 쓰라고.
아, 배려뒀네? 장난 없네. 음, 귀여워. 이거 못 버리겠다. 너무 귀여워서. 반응 보소.
기다려.
우리 파티하고 먹어야 돼.
야, 뭐하냐?
강아지 난입이요. <laughs>
내려가. 내려가 해주지.
우리 노래도 부르고 할 거 많아. 우리, 우리 파티야, 파티.
빨리 내려가. 어?
어디 밥상에 올라와?
내려가. 얼른 내려가 있어. 얼른.
<laughs>
많이 들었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세 개 들었네.
열세 개나 들었어?
응.
한 개는 자기가 먹어야 되겠다.
홀수네? <laughs> 내가 먹으라고?
<laughs> 여섯 개씩 먹고. 코! 다 나은 거 축하해. 어, 고양아 수염 탄다. 하지마. 코코야, 축하해. 코, 한 컷 나왔어. 코코야, 코코 완치 축하 파티입니다. 코코 축하해. 코코 너무너무 축하해.
기다려.
코코 축하해. 앞으로 아프지 말자.
얘 왜 이렇게 못돼졌어? <laughs>
아니야, 싸우면 안 돼.
하지마. <laughs> 나 얘 이러는 거 처음 봐.
그래도 우리끼리 맨날 치킨 먹을 때 미안했는데 그래도 이런 게 하나둘씩 생겨가지고 배달 음식에서 좋네.
그래도 어, 좋다 좋다. 아니, 일단 난 요 캐릭터가 내, 내 스타일이야. 고양이들은 전혀 관심이 없네. 째째! 째야! 일로 와봐. 쟤 이거 먹을래? 어, 무슨 소리시죠? 내가 하나 갖고 가서 먹어 그럼. 무슨 소리시죠? 이렇게 잘 먹는데? 하긴 째째가 먹으면 되겠다. 맛있나봐. 맛있나봐. 치, 댕댕이 치킨인데 냥옹이 치킨이 아니고.
야, 너 개가 아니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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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우리 루이도 줘봐야 되겠다. 응, 고양이도 잘 먹어.
먹네?
어머머머머머. 얘 봐. 얘 난리 났어 지금. 난리 났어 난리 났어. 먹고 싶어가지고. 일단 우리 강아지들부터 한 개씩 줄까? 렉스도 앉아. 그렇지. <laughs> 주세요. 어, 렉스 주세요. 옳지. 천천히 천천히. 엄청 잘 먹어. <laughs> 얘 똑똑한 거 봐. 어머, 물 묻혔어. 어머, 똑똑한 거 봐. 우리 고양이 똑똑한 거 봐. 어머머머.
안 돼, 너무 딱딱해. 아빠, 아빠가 일단 딱 떼줄게.
코코님, 렉스님. 엄청 맛있나 봐. 엄청 맛있나 봐. 엄청 잘 먹지.
이래서 개껌도 먹는 거 아니야?
<laughs> 막 까다로운데 얘는 아무거나 안 먹는데. 아, 닭고기잖아. 육식 팔아서 이거 먹네. 코코 몇 주나 못 먹어. 아, 뭐하냐! <laughs> 우리 강아지가 아주 눈이 돌았구만. 다 먹음요. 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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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이제 우리 먹을 거야.
응, 저거 엄마 아빠 거야.
이제 우리 먹자. 아빠 이제 치킨 끊으려고 했는데 너네 때문에 먹는 거야.
놀고 있네. <laughs> 진짜. 야, 너네 아빠 놀고 있다, 그치? 또 치킨 맨날 치킨 타령하겠네. 강아지들 핑계 대면서. 그치? 독퍼 모냥?
펫피자가 있다던데.
<laughs>